자, 안녕하세요 님들. 어, 일단 격투가 영상을 어, 격투가 스킬이랑 스킬 특화를 올려달라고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또 방송을 안 하고 있을 때 영상을 찍게 되는데, 어, 일단 좀 어색하네요. <laughs> 방송 안 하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는 거는 처음이라. 일단, 예, 일단 격투가 스킬이랑 스킬 특화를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모르, 격투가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저도 일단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일 차, 일 차적으로 스킬을, 어, 콤보는 일단 시작은 무릎망치라는 스킬이 있죠. 여기 무릎망치. 무릎망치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아, 일단 좀 배경음악 좀 끄자. 자, 여기 일단 스킬 무릎망치, 이걸 일 차적으로 시작을 해서, 자, 몇 가, 두 가지나 세 가지의 콤보가 있는데, 자, 무릎망치, 그 다음에 바위 깨기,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 붉은 송곡리라는 또 스킬이 있어요. 이거를 같이 연계를 하는 거죠. 어, 같이 연계를 해서 스킬을 쓰는 편이고, 처음은 무릎망치, 아니면 또 바위 깨기. 방금 콤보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무릎망치, 바위 깨기, 저 붉은 송곡리에서 마지막 여기 붉은 송곡리에 뭐 폭렬강타, 독리, 혼신의 일격, 여기까지 스킬을 찍으시면 이렇게 콤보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킬을 일단은 이렇게 찍습니다. 예. 이 콤보를 하려면 무릎망치나 붉은 송곡리는 일단은 필수적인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거대한 진노 이 스킬도 좀 찍는 편이고, 그리고 마무리 콤보의 마지막은 항상 자, 이런 식으로 호포, 호포 스킬도 예, 찍는 편이거든요. 호포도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마로름 같은 경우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아예 사냥을 하실 때 마로름 자체를 안 쓰시는 분들이 있고, 저는 그냥 일단은 뭐 스킬 이렇게 콤보를 할 때 좀 심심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하고 마로름을 이렇게 많이 마, 마무리로 하는 편이고요. 뭐 이거는 마로름은 찍는 거는 그냥 자유, 자유고, 필수적으로 찍어야 될 스킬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섬전보, 섬전보 스킬이랑 그리고 진공강타, 아, 섬전보, 무용보, 진공강타, 뭐 태백이나 진공강타는 일단은 찍으셔도 되고 안 찍으셔도 돼요. 근데 섬전, 근데 진공강타 같은 경우는 이동할 때 이렇게 많이들 하죠. 이동할 때 많이들 하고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뭐 웅크린 늑대, 이거 웅크린 늑대 같은 경우도 필수로 올려주시는 스킬 중에 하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일단은 뭐 키패드 이것도 좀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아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구름망치, 구름망치, 한 번 더 구름망치, 바위깨기, 그 다음에 붉은 성공리, 폭력강타, 혼신, 독리, 혼신의 일격 이렇게 콤보로 마, 마무리는 호포로 호포로 많이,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했던 콤보는 이거는 좀 다르죠. 예, 이, 이 콤보는 좀 다르죠. 주먹을 한 번 더 치죠. 이거는 어, 바위깨기 아니라 드러낸 발톱. 예, 드러낸 발톱도 이런 식으로 많이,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도 많이 때리는 편이에요. 이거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도 하고, 아니면 또 번갈아 가면서 또 바위깨기 이런 식으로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스페이스 뭐 웅크린 늑대 같은 경우는 자주 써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숨통끈기랑 폭전도 예, 찍어주시면 좋고요. 음, 아직 제가 스포가 많이 부족해서 못 찍은 스킬도 있, 있긴 한데, 어, 금강 같은 경우는 저는 잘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이것도 써주시면 좋아요. 예, 금강 같은 경우는 우클릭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콤보를 많이 넣었거든요. 금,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제 아니야, 풍렬강타 밑에 있죠. 여기 어, 풍렬강타랑 독리, 혼신의 일격 이런 식으로 금강한 다음에 바로 짧게 콤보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금강을 통해서. 음, 그렇게 해도 되고, 아랑폭식도 뭐 이건 이것도 무조건 찍어줘, 찍어줘야 되는 캐릭터 스킬 중에 하나고요.
일단은 어 제가 생각했은, 제가 생각한 스킬은 일단 패시브도 무조건 스포 되는 대로 찍어주시고, 이거 아직, 이거는 아직 못 찍었는데 스포 부족해서 이것도 거대한 진노 찍어주시면 좋고, 거대, 거대한 진노, 그 다음에 호포, 마로, 마로름은 뭐 선택사항이고, 필수적인 건 무릎망치, 바위깨기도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권모는 뭐 피업 스킬이니까 어, 이것도 뭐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붉은 송곡리, 음, 여기까지. 어, 그 다음 폭렬강타, 독리, 혼신일격, 춤송끈기, 폭점, 이런 식 드러낸 발톱, 여기 금강 부분도 일단 스포 되는 대로 웬만하면 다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격투가는 어차피 비각이라서 아직 각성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찍어주는 게 좋. 이런 식으로 콤보를 계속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까 말했던 그 드러낸 발톱 콤보랑 바위깨기 콤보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은 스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특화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일단은 기술 특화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니고 저는 일단은 대충 제가 주로 쓰는 스킬들을 넣었는데, 일단 호포, 호포에 어, 호포를 마무리 스킬로 많이 쓰잖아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마무리 스킬로 많이 쓰는 편인데, 팔 초간 몽공에 일단은 몽공 빼고는 딱히 넣을 그게 없어서 일단은 정신력 투지 십 즉시회복 이렇게 넣었고요. 호포도 일단 피흡이 되는 스킬이니까 이렇게 같이 투지랑 신성력도 회복 넣으시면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붉은 성공리 같은 경우 또 중간 이제 그 콤보로 많이 넣는 편인데, 음, 팔 초간 몽공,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몽공 말고는 또 딱히 넣을 게 없어서 일단은 적중을 넣었어요. 적중도 뭐 있으면 좋으니까 십이 초간 적중. 그런 다음에 이제 폭렬강타, 폭렬강타도 중간 이제 붉은 성공리 그 다음 바로 이제 콤보로 들어가는 서-, 스킬이잖아요. 콤보 스킬인데 일단은 풍류강타에 뭐 다른 위에 지금 치명 증가가 없으니까 여기에 치명이랑 그리고 공속 여기 없는, 어, 효과들로 일단 공속이랑 치명 같이 넣어놨어요. 일단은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는 영상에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일단 답을 해드릴게요. 이거, 이거를 시청자분들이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은 한번 찍어봤어요. 예, 일단 여기까지.